안녕하세요. SR스튜디오 장실장입니다. 40대 사진작가 시작하여 수익 창출하는 실전 노하우를 구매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토스케이프를 활용하여 포트폴리오 만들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따라해 보시면 쉽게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포토샵이 가능하신 분들은 포토샵으로 하시면 되지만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편하고 쉽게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구매하신 책의 사이트에서 포토스케이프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됐다고 가정하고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셨으면 실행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실행이 됐습니다. 포토스케이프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오늘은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하여 이어붙이기를 해보겠습니다. 콜라주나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오늘은 이어붙이기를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볼게요. 이어붙이기를 상단 메뉴에서 이어붙이기를 누르시면 여기에 사진을 끌어 놓으세요 하고 친절하게 한글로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 탐색기를 열어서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선택해서 여기다 끌어 놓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친절하게 왼쪽에 디렉토리 폴더들을 내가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 두었어요. 내 PC 문서나 제가 아까 문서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트폴리오라는 걸 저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포트폴리오를 선택하시면 사진들이 이렇게 밑으로 나오는데요. 너무 조그마면 여기 바를 이용해서 조금 더 이렇게 넓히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데, 컴퓨터 키보드에 컨트롤 누르시고 하나씩 선택해 주시면 다중 선택이 가능해요. 밑으로 내릴 때는 살짝 밑으로 이렇게 마우스로 스크롤 하면 밑으로 내리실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이 다 되셨으면 몇 개를 선택하셔도 다 될 거예요. 제가 테스트 해보지 않았는데 많이 선택해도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선택을 하셨으면 컨트롤 띄고 선택한 이미지를 가지고 여기 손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걸 가지고 우측으로 갖다가 놓으세요.
사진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니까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네, 다 됐다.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걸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생겼는데 위에 보시면 위쪽 상단 우측에 보시면 수직, 수평, 바둑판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수직에서 가로, 지금 가로 500, 세로 7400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통 가로 1200, 1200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세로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세로가 18,000이면 너무 기니까 이거는 바둑판으로 한번 해볼게요. 바둑판으로 해서 가로 1000, 세로 5500 해가지고 바둑판 모양의 이미지가 새로 이미지들이 이렇게 잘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혹시 여기 보면은 한 칸이 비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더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갔죠? 하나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로 세로 크기도 조정할 수 있고 여백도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여백도 조정할 수 있고 간격도 조정할 수 있고 둥글기도 조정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경도 조정할 수 있는데 둥글기로 하고 패턴을 바닥에 넣으면 이렇게 자세히 조금 더 크게 보시려면 왼쪽 하단에 배율을 보시면 되는데 너무 어지럽죠. 그래서 그냥 저는 흰색 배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둥글기도 없애고요. 사진이 더욱 잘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된 파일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고 마음에 안 들다 그러면 순서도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순서가 바뀌죠. 네, 이렇게 하면 순서가 바뀌는데 순서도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순서도 바꾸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저장을 우측 하단에 보면 열기 저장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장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저장을 눌러서 내 포트폴리오 안에 저는 포트폴리오라는 폴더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파일명보다는 오늘 날짜 10일 포트폴리오 하고 저장. 왜 이렇게 연과 월을 하냐면 제가 지난달에 만든 포트폴리오가 있어요. 그거하고 오늘 지금 이번 달 11월 달에 만든 포트폴리오가 겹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연과 월을 가지고 구분을 합니다. 그렇게 저장을 하시면 JPG 옵션이 나와요. 그래서 저장 품질은 100, 그렇게 하면 2.9메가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완료가 금방 돼요. 그래서 탐색기에서 보기 눌러주시면 짠, 탐색기가 짠 하고 뜹니다. 그러면 지금 만들어진 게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어디 사용할 수 있냐면 앞으로 나올 그 재능마켓이나 또는 블로그나 아니면 업체에서 요구했을 때 그때 포트폴리오 제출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스케이프 활용을 하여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멋지게 만드셔서 포트폴리오를 재능마켓이랑 다른 곳에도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잘 돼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